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아, 나 진짜 왜 이러지? 뭔가 계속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삶이 꽉 막힌 것 같은 그런 느낌이요. 오늘은요, 바로 그 엉킨 실타래를 풀어줄 아주 간단하지만 정말 강력한 두 가지 구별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이것만 제대로 알잖아요? 와, 여러분의 앞으로 10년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그냥 확 뭔가 해버리고 바로 다음 순간 아, 내가 미쳤지, 왜 그랬을까 하고 머리 쥐어뜯으면서 후회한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우리 삶을 엄청 혼란스럽게 만드는 바로 그 순간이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갑자기 뭐 미친 듯이 뭐가 먹고 싶어진다거나 아니면 불안해서 계속 약속을 잡아야만 할 것 같고 또 뭐 의미도 없이 그냥 소셜 미디어만 계속 들여다보고 아니면 반대로 막 잠만 자는 거예요. 이런 행동들 있잖아요. 이게 사실은 그냥 충동적인 게 아니고요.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어떤 감정, 바로 결핍감이 보내는 신호일 때가 정말 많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첫 번째 핵심, 바로 욕구와 결핍입니다. 이걸 구별하는 거죠. 내가 지금 하는 행동이 진짜로 내가 원해서 하는 욕구 충족인지 아니면 그냥 마음속에 텅 빈 구멍을 메우려는 결핍 채우기인지 모든 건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먼저 욕구부터 볼게요. 이건 아주 간단해요. 내가 진심으로 마음속에서부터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욕구를 딱 따르고 나면요. 아, 진짜 좋았다. 완전 만족스러워 하는 그런 깊은 충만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당연히 긍정적인 에너지로 이어지고요. 근데 결핍은 완전히 달라요. 시작부터가 달라요. 공허함, 외로움, 스트레스 이런 부정적인 감정에서 출발하거든요. 그래서 이 결핍을 채우려고 뭔가 행동을 하면 결국 남는 건 후회뿐이고 그 후회는 또 다른 나쁜 습관을 만들고 계속 이렇게 악순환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아니, 그럼 이걸 대체 어떻게 구별하냐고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어요. 일종의 리트머스 테스트 같은 건데요. 바로 행동이 끝난 후에 내 감정을 체크해 보는 거예요. 어떤 행동을 딱 하고 나서 기분이 어떠세요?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아, 좋다 하는 만족감이 느껴지면 그건 욕구를 따른 거고요. 반대로 아, 괜히 했네 하는 후회나 찝찝함이 남는다면 네, 그건 결핍에서 시작된 행동일 확률이 아주 높은 거죠. 와, 이 문장 하나가 진짜 핵심을 딱 짚어주네요. 파티가 끝나고 집에 왔는데 오히려 더 외롭다면 그건 욕구가 아니라 결핍의 신호다. 생각해보세요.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은 건 당연한 욕구잖아요. 근데 막상 파티 끝나고 집에 왔는데 더 큰 공허함이 밀려온다? 그건 사람을 만나고 싶었던 게 아니라 그저 외로움이라는 결핍을 잠시 잊고 싶어서 파티에 갔던 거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핵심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선택과 회피의 차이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해요. 지금 여러분이 내리는 결정이 더 나은 미래를 향한 능동적인 선택이세요?
아니면 과거의 어떤 두려움으로부터 그저 도망치는 회피인가요? 이런 말 들어보셨죠? 아, 저는 헬스장 체질이 아니에요. 그냥 똑같은 거 계속 반복하는 게 너무 지루하고 재미없어요. 어때요? 되게 그럴듯하게 들리죠? 그냥 내 취향이 아니니까 안 간다. 이건 뭐 아주 합리적인 선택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그 속을 들여다보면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던 거예요. 무려 10년 전에 헬스장에서 기구 사용법을 몰라서 사람들 앞에서 창피를 당했던 그 단 한 번의 기억, 바로 그 불쾌한 경험이 헬스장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피하게 만드는 회피의 진짜 원인이었던 거죠. 결국 재미없다는 아주 그럴듯한 핑계 뒤에 숨어서 건강해질 수 있었던 10년이라는 시간을 그냥 날려버린 셈입니다. 이 선택과 회피를 구별하는 또 하나의 기가 막힌 테스트가 있어요. 바로 회사 그만둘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만약 그 퇴사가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선택이라면요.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앞으로 쉽진 않겠지만 진짜 잘 해내야지 하는 어떤 책임감 같은 거요. 근데 만약 그게 끔찍한 상사나 회사를 벗어나는 회피라면, 와, 드디어 해방이다! 이 짜릿한 해방감이 모든 감정을 그냥 압도해버리죠. 느껴지는 감정의 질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회피는 무조건 나쁜 거냐? 도망치면 안 되는 거냐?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핵심은 뭐냐면 내가 지금 회피하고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한테 정직하게 인정하는 거예요. 바로 그 인정의 순간, 그냥 도망치는 것에 불과했던 회피가 내 미래를 위한 아주 강력한 전략으로 확 바뀌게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회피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진짜 문제는 내가 회피하고 있다는 사실을 나 자신한테까지 속이는 겁니다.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 모든 변화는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니까요. 그럼 어떻게 이 회피를 긍정적인 선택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자, 3단계입니다. 첫 번째, 솔직하게 인정하기. 그래, 나 여기서 내 가치 인정 못 받아서 그게 너무 힘들어서 떠나는 거야. 라고요. 두 번째, 문제를 목표로 바꾸는 겁니다. 여기선 내 가치를 증명 못했어. 하지만 다음엔 반드시 제대로 증명할 거야. 마지막 세 번째, 구체적인 미래를 그리는 거죠. 내 가치를 알아봐주는 회사를 찾아서 내 실력을 똑똑히 보여주겠어. 어때요? 이렇게 하니까 그냥 도망치는 게 아니라 성장을 위한 아주 강력한 발판이 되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가 이렇게 욕구와 결핍, 그리고 선택과 회피, 이 두 가지만이라도 꾸준히 구별하면서 살아가려고 노력한다면 과연 우리 삶에는 어떤 놀랍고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될까요? 이 구별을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부터요. 우리는 비로소 아, 내가 진짜 원하는 게 이거였구나 하는 걸 깨닫게 돼요. 맨날 반복되던 나쁜 습관의 진짜 뿌리를 찾아내고 더 이상 내게 도움이 안 되는 것들은 과감하게 쳐낼 수 있는 힘이 생기죠. 그리고 더 이상 남 탓, 환경 탓 안 하고 오롯이 나 자신의 성장에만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리지 않는 나만의 명확하고 단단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모든 변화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바로 이겁니다. 명확성은 우리 삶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버리게 하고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만드는데 온전히 집중하게 만들어준다. 자, 오늘 이야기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각자에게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욕구와 결핍, 그리고 선택과 회피. 이 두 가지 중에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앞으로의 10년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구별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을 가슴에 품고 잠시 나의 삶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